안녕하세요. 행복한 옥이네 마당입니다. 모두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laughs> 이게 다 뭐냐고요? 사랑초예요. 사랑초. 토끼풀 같이 생겼죠? 어떤 분들은 아이고 토끼풀 같아 이러는데 꽃이 피면은 너무 예쁜 거 아시죠? 이제 이 예쁜 화분들 서기 위해서 조금 일찍 이 사랑초를 제가 좀 이렇게 구근을 캐 놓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구근 캐는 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요 하, 타운형 화분, 요건 또 그릇으로 만든 화분, 요거는 또 그냥 예쁜 동그란 화분이에요. 요 화분 원래는 하나, 요, 여기 하나 정도 심을 정도로 제가 길가에 버려졌던 아이 주워 왔다가 <laughs> 이렇게 많이 늘었어요. 사랑초는 정말 구근을 많이 늘려줍니다. 그러면 일단 구근을 한번 캐보도록 할게요. 제가 우선 이 아이부터 한번 구근을 와 이렇게 한번 드러내 보려고 합니다. 아이고 세상에 밑에 이렇게 뿌리가 많이 내려 있어요. 자, 하나씩 봐볼게요. 하나씩 보면은 구근이 지금 요렇게 되고 있어요. 그럼 요거 요대로 잎도 뿌리도 그냥 요대로 말리면은 얘가 더 굵어지면서 튼튼해지면서 보관이 된답니다. 그럼 제가 좀 캐보도록 할게요. 자, 요렇게 하나씩 다 분리되어 있거든요. 그러면은 전부 다 뿌리도 잎도 떼지 말고 요대로 캐서 말려줍니다. 이래 약간의 흙만 털어주고 이걸 이대로 말리면 됩니다. 요 작은 작은 구근들도 많이 생겨 있어요. 그리고 요렇게 좀 굵어지고 나면은 나중에 꽃도 좀 크고 그렇습니다. 그럼 다 캐서 보도록 할게요. 이 아이들 작년에 제가 길가에서 주워 왔을 때는 요 구근들이 굉장히 작았었거든요. 아주 요거보다 더 작은 음, 구근들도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 이렇게 많이 컸어요. 꽃도 피워주고 지금 크기도 이렇게, 와, 이 아이는 막 아직 아직 그냥 밤톨만큼 굵어졌거든요. 이렇게 굵어지고 나면은 나중에 너무너무 예쁜 꽃, 요 꽃대들 요렇게 보이죠? 꽃대들도 말라 들어가게 놔두고 잎도 말라 들어가게 놔두면 됩니다. 요렇게 다 말라 들어가게 놔두면서 구근을 이렇게 그늘진 곳에, 시원한 곳에 이래 흙도 이렇게 좀 묻은 채로 뿌리 채로 요대로 어, 말려가면서 보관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마르면서 또 요 구근들이 이렇게 작아도 요 잎들이 말라 들어가고 뿌리가 말라 들어가면서 구근이 조금 더 굵어져요. 근데 이렇게 굵어지고 나면은 꽃대도 팡팡 올리면서 예쁜 꽃 굉장히 많이 피워주거든요. 그러면 그렇게 해서 이 사랑초 이렇게 구근 캐서 보관하고, 그리고 요 예쁜 화분들은 이제 봄꽃 심으면서 예쁜 꽃 보고 그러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런 화분을 당장 쓰지 않아도 되는 거는 제가 이제 요 화분하고 요 화분하고는 당장 뭐 심지 않아도 될 것 같아서 우선 이대로 좀 더 놔뒀다가 좀 더 있다가 이렇게 구근 캐기를 해도 됩니다. 어, 마저 다 캐 놓든지 그냥 또 화분을 쓰기 위해서 다 캐든지 아니면은 그대로 좀 더 두고 이 잎이랑 더 말라 들어가도록 놔둬도 되겠고 그렇습니다. 그렇게 해서 예쁜 화분에 예쁜 꽃 많이 심어서 예쁜 꽃 많이 보고 모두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